안녕하세요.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잘 얘기 안 하는 소아 열날 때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어른도 마찬가지요. 아이도 마찬가지고 요즘에 독감이다, 코로나다 열이 나죠. 그러면은 도대체 해열제 먹어야 되느냐, 먹으면 몇 도부터 먹어야 되느냐, 요 얘기를 잠깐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. 38도 넘으면 먹으세요. 자, 우리가 체온이라는 건 되게 어려운 걸 복잡하게 말씀드려야 되는데, 이 바이러스가 들어오고 박테리아 들어오고 뭔가 문제가 되면 몸에서 막 싸움이 일어납니다. 싸움이 일어나면서 뇌에서 또 우리 몸에 대한 36.5라는 항상성을 유지하는 그런 뇌에서의 조절 기능이 약간 오류가 나면서 체온이 확 올라가게 돼요. 문제는 뭐냐면 체온이 올라가면 몸이 힘들죠. 이게 아니라 큰일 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 몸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이 단백질이요, 너무 고온으로 가면 변성이 일어나요. 그래서 마지노선 정말 안 되는 건 42도예요. 42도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40도 밑에서는 몸이 힘들 뿐 몸이 타격을 받는 건 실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되돌릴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절대적인 건 40도는 우리 보통 40도는 넘지 말자. 42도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40도는 넘지 말자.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밑에서만 움직이면 결국 몸은 회복되면서 체온이 떨어질 거라는 거예요. 그럼 애매한 게 그거잖아요. 38도, 38도 5 해열제 먹어야 됩니까? 드세요. 왜 그러냐면 보면 알아요. 38도 넘어가기 시작하면 몸이 힘들어요. 처져요. 몸살이 나요. 그러니까 좀 더 우리가 괴로운 걸 참을 필요는 없거든요. 근데 37도 5 정도, 요 정도 솔직히 여러분 다 겪어보세요. 재보시면요, 살짝 불편감이 있지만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은 없어요. 그러니까 원래 우리 몸이 36.5, 8 정도 되는데 요게 좀 그래서 37도 5인데요. 해열제 먹을까요? 아, 그럴 필요는 굳이 없으세요. 몸에서 힘들면 드세요. 몸살 있거나. 근데 본인이 느끼거나 애가 느낄 때 별로 힘들어 보이지 않는 거는 37도대예요. 근데 38도가 넘어가면 확실히 어른이건 애건 힘드니까 먹는데, 자, 우리 애가 39도였어요. 해열제 먹었어요. 원장님, 근데 38도밖에 안 떨어지는데요. 해열제를 또 먹어야 될까요? 아니에요. 해열제는 여러분 1도밖에 못 떨어뜨려요. 막 2도씩 떨어뜨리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린 뭐예요? 해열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뭐예요? 한 1도 정도 떨어뜨리면 잘 떨어뜨리는 거예요. 그런데 원장님, 우리의 체온을 더 떨어뜨리고 싶어요? 굳이 그럴 필요 없으세요. 뭐냐면 알죠? 우리 몸은 찬 거보다, 찬물보다 따뜻한 데 있을 때 우리가 더 회복이 잘 돼요. 그러니까 체온이 살짝 높은 것 정도는 오히려 우리의 감기를 빨리 낫게 해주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힘들지 않을 정도로만 떨어뜨리면 되고, 그 정도는 제가 추천하는 건 한 38도 정도, 37도 8, 9 요 정도에서 움직일 때는 더 이상 해열제를 투여할 필요는 없으세요. 그러니까 우리는 자, 정리하죠. 절대적으로 40도는 넘지 않게 하자.
해열제를 먹었는데 애가 39도 8 이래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미지근한 수건으로 몸을 다 닦아주고 다른 방법으로 체온을 떨어뜨리는 방법을 쓴다. 뭐 병원 가서 수액 맞는다. 좋죠. 그러니까 40도는 절대적으로 방어를 한다. 그 밑에서는 1도 정도 떨어질 거다. 해열제는 통상적으로 알지만 여러분 많이 먹으면 한 4번 정도, 5번 정도 먹는데 타이레놀 계열은 간에 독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상은 잘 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1도 정도 떨어지면 해열제는 자기 역할을 다 한 것이다. 그리고 자는 아이, 자는데 해열제 먹여서 굳이 열 떨어뜨리고, 그러니까 자는데 깨워야 되나요? 해열제 먹일까요? 물어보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우리 애들은 감기에 걸리면 어른이건 애건 잘 자야 잘 낫는 거예요. 회복은 잘 때 발생하는 거예요. 잘 자고 있는 애는요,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은 거예요. 우리 애가 진짜 아프면요, 자다가 깹니다. 엄마 머리가 너무 아파, 열이 나, 힘들어, 이렇게 깰 거고요. 애가 너무 평온하게 자, 그럼 걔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런데 걱정되시면 체온 한번 재보세요. 자는데 체온 잰다고 깨지 않거든요. 체온 쟀더니 애가 39도가 좀 넘을라 그래. 그러면 깨우세요. 근데 그 밑에 38점 몇 이거는 그냥 놔두셔도 되고 깨자마자 해열제를 먹이셔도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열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고요. 항상 기억할 건 뭐다? 해열제가 만병통치 아니고 1도 정도 떨어뜨린다. 그리고 그 이상은 다 우리가 다른 노력을 위해서 더 떨어뜨릴 수 있고 억지로 다 떨어뜨릴 필요는 없다. 이게 오늘 핵심 사항입니다. 감사합니다.